1231년 8월 몽골군이 홀연히 의주성 앞에 나타납니다. 전쟁에 대비가 없었던 고려군은 맥없이 항복하고 말았죠. 몽골과의 40년 전쟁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대비가 없었던 고려는 몽골군에게 무참하게 유린되죠. 한 달 만에 황해도에까지 몽골군이 출현합니다. 대부분의 성이 항복하고 저항하던 소수의 성은 무참한 살육을 당합니다. 이때 하나의 성이 몽골의 공격에 정면으로 맞섭니다. 한국사 최고의 전술로 싸운 명전투 베스트 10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의 주인공은 몽골의 대군에 홀로 맞섰던 박서의 귀주성 전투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전투의 역사적 중요성이나 규모가 아니라 전술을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전투의 구체적 양상을 유추할 수 있는 기록을 찾아 분석하고 추리를 더해서 명전투 10장면을 뽑았습니다. 전투를 경험하고 전술을 해부하고 전투를 재현해 보겠습니다. 귀주대첩의 현장 귀주성, 이곳에서 다시 대전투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이번의 전투 현장은 귀주성 앞 벌판이 아니라 귀주성 자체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귀주성의 대략적인 구조는 이렇습니다. 귀주성 방어의 최고 책임자는 서북면 방어사 박서였습니다. 그는 고향인 죽주 출신의 보좌관과 귀주성 군사로 전투에 임합니다. 그런데 몽골군이 조그만 도움을 줍니다. 서북면에는 해안길과 내륙길, 크게 두 통로가 있는데요. 귀주는 내륙길의 방어 중심입니다. 귀주성 같은 군사요충을 공략할 때 몽골군이 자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부대를 나누어 주변 지역을 휩쓸어 귀주를 차단하고 고립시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인 구주로 집결합니다. 보통은 이렇게만 해도 사기가 꺾여 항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귀주에서는 반대의 일이 벌어집니다. 함락당한 지역의 주요 지휘관과 용사들이 몽골에게 항복하는 대신 귀주성으로 집결한 것입니다. 덕분에 귀주에는 박서뿐 아니라 김경서, 김중원 같은 명장들이 집결합니다. 그뿐이 아니죠. 고려시대에는 9년마다 별초라고 하는 정예무사들이 있었습니다. 서구로 치면 기사와도 같죠. 귀주성의 별초가 모두 50명이었는데 별초군이 250명으로 증원됩니다. 영화 킹덤 오브 헤븐에 나왔던 예루살렘 공방전에서 십자군의 생존 기사는 겨우 4명이었습니다. 그것과 비교하면 250명의 별초는 엄청난 전력입니다. 박서는 자신이 북문을 담당하고 김경서는 남문에 배치했습니다. 김중원은 기록이 없는데 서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귀주성에서 제일 넓은 전면은 동문입니다. 넓고 낮아서 공격하기가 가장 좋을 것 같지만 몽골군은 동문을 제외한 나머지 성문 쪽만 공격합니다. 동문 앞은 시야가 트여서 불리하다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오히려 비탈이 가파르더라도 시야가 좁은 곳이 공격하기에는 유리했던 모양입니다. 첫 번 공격에서 몽골군은 풀을 실은 수레와 나무단을 성벽 아래에 쌓습니다. 빠르고 간편한 공성술이죠. 최고의 기마술을 자랑하는 몽골군은 수레와 나무단을 밟고 말을 탄 채로 성벽 위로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려군도 만만치 않죠. 불을 질러 수레를 태웁니다. 쇳물을 부어 나무단까지 불을 질러 버립니다. 귀주성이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깨달은 몽골군은 고급스러운 전술로 전환합니다. 시간은 걸리지만 희생이 적은 공성술의 하나가 땅굴 파기입니다. 그들은 두 차라고 하는 장갑차를 성벽으로 투입합니다. 장갑차 아래서 땅굴을 파고 그 안에 작은 수레를 밧줄로 연결해 파낸 흙을 후송합니다. 몽골군은 한국 지형을 몰랐던 모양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전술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선 땅을 파기 힘들고 성벽은 땅 아래 깊숙이 내려갑니다. 돌들을 드러내고 파고 들어가면 위에서 돌을 무너뜨려 버리죠. 불을 질러 두 차마저도 태워버렸습니다.
화가 난 몽골군은 파괴적인 전술로 전환합니다. 대형 투석기를 동원해 성벽을 무차별로 포격하는 거죠. 성벽이 꽤 무너졌지만 고려군은 버텨냅니다. 그러자 몽골군은 신서문에 28대의 투석기를 배치하고 이곳을 집중 포격합니다. 이 포격으로 성벽 50칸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고려군은 무너진 성벽에 목책을 세워 몽골군을 돌입을 저지합니다. 그러자 몽골군은 다시 불붙은 수레를 보내 목책을 태우죠. 치열한 화공 끝에 마침내 통로가 열리고 몽골군의 돌입이 시작됩니다. 고려군은 육탄전을 벌여 이 공간을 지켜냅니다. 이럴 때 별초군이 맹활약을 했겠죠. 영화 킹덤 오브 헤븐에 묘사되었던 성벽 전투의 장면과 거의 똑같은 장면이 귀주성에서 연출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면은 전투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귀주성 포위전은 무려 5개월간 지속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운제와 공성탑을 이용한 등성작전 등 공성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전술과 공성구가 모두 동원됩니다. 모든 공성구에는 그에 대항하는 방어도구가 있습니다. 장군의 임기응변도 중요하죠. 몽골군의 대형 투석기가 맹위를 떨치자 박서는 성 안에 단을 쌓고 그 위에 투석기를 올려 몽골군 투석기를 파괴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벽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는 병사들의 용기입니다. 당시 몽골군 진영에는 징기스칸의 초기 원정부터 종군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70대의 노장이 있었습니다. 그가 귀주성의 고려군을 보고 감탄합니다. 내가 70평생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며 싸워보았지만 이렇게 맹렬한 공격에도 함락되지 않는 성은 처음 보았다고 말하죠. 그러나 몽골군도 끈질겼습니다. 그들은 증원군을 받아 다시 한번 대공세를 시도합니다. 맹렬한 투석기의 공격으로 귀주성 성벽이 또 허물어지고 맙니다. 고려군은 이번에는 목책 대신 불에 타지 않는 쇠사슬로 터진 벽을 메꿉니다. 결전의 순간 여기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성벽이 열렸는데 천하의 몽골군이 돌입을 망설이는 겁니다.
그러자 고려군이 몽골군을 향해 돌진합니다. 놀란 몽골군은 싸우지도 않고 후퇴했다고 하죠. 천하의 몽골군이 두려워하는 군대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자신감으로 충만한 고려군은 고려 조정이 몽골군에게 항복할 때까지 버텨냅니다만 왕의 명령으로 성문을 열어주게 됩니다. 다행히 몽골군도 약속을 지켜 귀주성의 보복을 하지는 않았다고 하는군요. 박서는 이 공으로 재상으로 승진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전투를 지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박서와 함께 싸웠던 부장 송문주와 죽주의 장병들은 나중에 죽주산성 전투에서 또다시 귀주성의 승리를 재현하게 됩니다. 귀주성과 죽주산성 전투의 승리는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남겨줍니다. 승리할 자격이 있는 병사들이 승리를 쟁취하는 것이다. 한국사 최고의 전술과 전투 재미있으셨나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